화면에 안 보이는데 어떻게 할까? 건부야? 건부야 너 왜 안 해? 건부야 너 왜 안 해?
<laughs> 아니, 어떻게. 아니, 뭘 안 해요, 저 지금. 형 말 많이 사달라고 해주세요.
여러분들 저기 댑황젠, 이 댑황젠 저희 젠지에서 많이 사달라고 하니까 많이 응원 부탁드리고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2024 월즈까지만 판매한다고 하니까 350RP, 단돈 350RP. 예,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댑황젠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단돈 350RP랍니다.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머지 네 분 순서대로 가시죠.
아, 기인이 근데 배우 아니야? 저 정도면?
근데 기인이 형 확실히 돈 되는 일은 잘해.
기인이가 대표로 한 거 아니었어?
아이, 우리 다 하네. 이거 내 소리지 이게.
자, 여러분, 댑황젠. 와, 미쳤다. 아니, 커피 한 잔에 돈도 안 되는 걸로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솔직히 여러분, 농심이 제일 이뻐. <laughs>
와, 여러분들 리헨즈 선수는 농심께 제일 이쁘답니다. 리헨즈 선수 저희 댑황젠 많이 응원 부탁드리고요. 관심 부탁드립니다. 사면 뽀찌 있냐고요? 저희는 그런 거 없습니다.
어쩌라고! 근데 농심 다음엔 솔직히 우리께 난 제일 이쁘다 생각하긴 해. 솔직히 이거 소신 발언 해야지. 아니, 맞잖아. 아니, 뭐 어쩌라고. 근데 나는 솔직히 두 개를 산다면 농심 거 무조건 사고 그 다음에 우리 걸 무조건 살 것 같아.
님들 들었죠?
인정 못해? 인정 못해? 솔직하지 못한 사람들이야. 라고 말하면 안 돼요.
형 집에 라면 몇 박스 받았어? 수영 집에 라면 몇 박스 받았어?
그래서 저희의 젠지 마스코트 젤랑이를 이용한 감정 표현이고요. 멋쟁이 블랙 선글라스랑 어우러지는 당당한 포즈가 매력적이잖아요, 그죠? 이게 저희가 월즈 기간까지만 판매하는 거라서 지금 당장 사야 돼요, 여러분. 알았죠?
아직 안 팔아요, 형.
그러니까 이제 팔면. 범부야, 28일에 파는 거 나도 알아. 여러분 8일 뒤에 파니까 많이 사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clears throat>
범부야, 근데 너 이때만 딱 마이크 켜고 들어와서 뭐 하는 내 보이스 듣고 이 새끼 이거 미친놈이네. 이거 너 미친놈이지, 범부야. 미친놈이네 이것도. 너 미친놈이지, 범부야. 범부야, 너 미친놈. 내가 알려줄게. 미친놈이야, 너 알았지? 아니, 쟤 디코 안 들어와 있다가 제가 말하기 시작하니까 디코 들어와서 광고 같이 하려 하잖아, 저 새끼. 미친놈이네 저것도.
아니, 시형, 형 그래서 안 살 거예요? 이제 영상편?
아, 사야지. 솔직히 나는 근데 살 것 같긴 해.
우리 근데 준다며.
나는 코드 팬분들한테 줄 건데?
형, 나 형 팬이야. 나 빨리 줘.
너 파임 받았어?
아, 또 시작이네 저 사람. 아,
자, 제가 채팅창에 올린 링크 타고 들어가서 댑황젠 이미지 보고 사세요.
기나! 여기까지만 얘기하자. <laughs> 성의 있는데, 지훈이?
아니, 사! 안 살 거야?
아, 초비가 사라고 한다고?
안 살 거냐고.
야, 이거 사야지, 사야지.
안 살 거냐고.
지훈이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 말투가.
어차피 내가 사달라 해도 살 사람 사고 안 살 사람 안 사.
그래, 기나, 너 지금 말투가 너무 공격적인데 괜찮아? 에?
시형 해주는데요?
근데 건복가 해주긴 했어요, 제가.
아니, 수건듀오 광고 안 해.
그러니까 수환이 왜 안 해? 아니 수건 왜 안 해? 수환이는 광고도 안 하고 게임을 시작해버리네?
코치님이 제 걸로 해주세요. 코치님 제 걸로 해줘요. 이 판 끝나고 할게요.
자, <clears throat> 이거 28일날 나온다는데 많이 봐주세요. 왜 데뷔냐고 물어봤는데 벨랑이가 하고 있는 포즈가 데뷔라는 거라는데 350rp였나? 어쨌든 굉장히 싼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많이 사주세요.